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하나님 우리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우리 한 번 더 하나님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점점 더 추워지는 이 겨울 날씨 속에서도 하루의 가장 이른 시간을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또 기도하며 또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넣는 예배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은혜와 또 이 생명의 주님의 뜻이 얼마나 크고 또 감사한지 우리 이 아침에 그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또 가슴에 새겨넣는 그런 아름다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빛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 주님을 우리가 우리 삶에 더 깊이 깊이 맞이하게 하셔서 그 빛 되신 주님으로 인하여 어두운 세상을 밝히 비추고 또 추위에 떠는 세상의 사람들에게 따스한 온정을 나눠줄 수 있으며 방황하며 유리하는 수많은 시대와 이 세대 가운데 주님의 길을, 방향을 제시해 줄 줄 아는 그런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고 또 나누기를 원합니다. 말씀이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주님의 그 생명의 뜻, 이 자리에 계시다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알려주실 주님의 그 계획과 의도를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의 모든 일정과 또 오늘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만 높이며 살아가는 우리 GVCS 문경캠퍼스 모든 학생들과 교직원, 또 채플의 성도분들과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가족들이 되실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하나님께만 올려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전도서 사 장입니다. 전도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전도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함께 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 또 시험 기간이 시작되는 이번 주간 첫날을 새벽에 예배하며 하루 열어가시는 여러분의 삶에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하늘과 땅을 지으실 그때 하나님이 가지신 생각과 그 계획과 또 고유한 뜻, 그 의도를 잘 담아서 하늘에도 담아, 담아 놓으시고 땅에도 어, 담아 놓으시고 또 그 땅과 하늘 사이에 지어진 모든 만물 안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신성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렇게 다 담아서 지으셨죠. 하나님이 창조하시는 그 사역을 매우 매우 열심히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열심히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열심은 그 격이 다르고 그 질이 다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을 매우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신다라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완벽함, 우리가 예상하고 예측할 수 없는, 그려낼 수 없는 그런 온전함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루하루 지으신 그 모든 것에 대하여 하나님 스스로 평가하실 때 It's good이라고 표현하시죠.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기에 너무 좋아, 좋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시죠. 그 말은 말씀드린 대로 완벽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으신 하늘이 완벽했고 또한 땅이 완벽했으며 그 사이에 바다와 그 다음에 강과 산과 또 그 사이에 모든 존재하는 만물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완벽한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던 가운데 육 일째 되는 날 하나님께서 흙을 빚으시고 그 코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령이 되는 사람을 만드셨죠. 그 사람 역시 하나님 닮아 하나님스러운 온전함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만히 그 어, 지어진 사람을 보시고는 다른 모든 피조물에 대해서 내리신 평가와 다르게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못하다고 평가한 모습이 있었죠. 무엇이냐면 홀로 있는 것이었습니다. 혼자 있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리 좋아 보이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완벽하게 지어진 것임에도 불구하고 홀로 외로이 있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좋지 못하다라는 평가를 내리셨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 사람의 갈비뼈를 취하여서 그 사람과 비슷한 그러나 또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사람을 지으셨죠. 홀로 있는 사람이 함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창세 당시에, 창조 당시에 하나님이 추구하셨던 가치였습니다. 홀로 있는 것 아니라, 외로이 있는 것 아니라 함께 있는 것, 같이 있는 것, 더불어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당시에 창조할 당시에 가지고 계셨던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가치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역사 속에서는 함께하는 것, 같이 하는 것, 더불어 더불어 살아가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한 가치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하나님은 왜 그냥 혼자 홀로 외로이 있는 것에 대해서도 괜찮다고 여기시면 안 됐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으로, 또 성자 예수님으로, 성령 하나님으로, 삼위 하나님으로 계시는데요. 그 삼위 하나님이 존재하는 방식이 어떤 방식이었냐면 공동체예요. 서로 다른 모습, 서로 다른 역할, 서로 다른 일을 하기도 하시지만, 그러나 그 세 분 하나님은 한 분이라는 공동체의 방식, 하나된 방식, 여럿이지만 하나로 존재하는 방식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존재 방식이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함께하는 것, 같이 하는 것, 더불어 하는 것, 그것을 매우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것, 더불어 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우리가 읽은 내용 안에 함께하는 것에 대한 소중함, 그것이 어떤 이유 때문에 우리에게 중요한지, 우리가 왜 공동체로 더불어 같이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근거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입니다. 시작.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입니다. 한 사람이 수고하고 애쓰는 것보다 두 사람 혹은 세 사람이 같이 하는 것이 훨씬 더 그 일의 과정과 또 그 과정을 통한 결과도 좋게 낼 수 있다라는 그런 평가죠. 이는 우리 모두 동의하는 내용입니다. 지난 토요일에 이 성탄 트리를 설치하는데, 그런데 만약 이걸 제가 혼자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걸 저 뒤에서 끄, 끄집어내고 또 세우고 또 어, 라이트 불을 달고 그다음 여러 장식들을 하는 데 있어서 저 위에 별까지 다는데 그 일을 혼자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잘 되지 않을 수, 않을 수밖에 없을 뿐더러 시간도 너무너무 오래 걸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두 사람, 두세 사람, 세네 사람, 네 다섯 사람 이렇게 모여서 하기 시작하니까 일이 금방금방, 또 내가 할 수 없는 부분, 내가 볼 수 없었던 부분, 그 모든 일들이 균형 있게 규모 있게 잘 진행될 수 있는 것이죠. 함께 할 때 우리는 일의 그 과정과 결과도 좋은 결과와 좋은 과정을 이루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십 절 말씀, 십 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같이 무언가 어떤 일을 하다가 만약 그 친구가 실수로 어려움을 당하거나 또 다치거나 했을 때 혼자가 아니기 때문에 곁에 있는 누군가 도와줄 수 있는 것, 이는 매우 매우 중요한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을 할 때 혼자 했다면, 제가 만약 이 일을 혼자 하다가 넘어졌어요. 넘어져서 다리나 팔을 다쳤어요. 아무도 없는 상황 가운데 도움을 요청할 수도 없고 또 누군가 나에게 도움을 줄 수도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 처하겠죠. 하지만 우리 곁에 누가 같이 있다면, 그 일을 하고 있다면 어려움을 당한다 하더라도 내가 또 그 친구가, 그 사람이 어려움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십일 절에 보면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우리는 요즘에 실내에 잘 난방이 되어 있고 온돌이 되어 있는 그런 공간 안에서 지내지만 이 당시는 기껏해야 텐트 안에서 지내는 정도? 그리고 우리 창세기 말씀을 보면 뭐 겉에 가릴 수 있는 가림, 가림막조차도 없었죠. 야곱이 베델이라는 곳에 잠을 잘 때는요, 그냥 돌을 가져다가 베개 삼고 그냥 하늘의 별을 보며 자는 정도였어요. 그런데 우리 잘 아는 대로 그 지역은 해가 내리쬐을 때는 뜨겁고 더운 그런 날씨이지만 해가 지는 저녁과 밤이 되면요, 금방이라도 추위에 떨 수밖에 없는 그런 날씨이죠. 근데 그런 가운데 홀로 있는 것과 둘이 같이, 물론 이성은 아니겠죠, 동성의 사람이 둘이 같이 머물러 있다면 서로의 온기로 인하여서 상대방에게 따스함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중요한 난방의 도구가 될 수 있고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것이죠. 서로에게 온기를 줄 수 있는, 서로에게 따스함을 줄 수 있는 그런 일이 함께 할 때, 같이 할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십이 절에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한 사람이 싸우는 것과 두 사람, 세 사람이 싸우는 것은 정말 커, 커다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또 줄 하나를 묶었을 때와 그 줄을 두 개 혹은 세 개 이렇게 겹겹이 묶어서 그 줄을 연결했을 때는 그 강도와 그 정도가 훨씬 더 견고할 것입니다. 마찬가지죠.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홀로 하는 것과 같이 더불어 함께 하는 것은 나 홀로 어려움을 당하는 것, 그것이 그것으로 인한 그 힘든 정도와 둘이 같이, 셋이 같이 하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는 것 내용과 같이 우리가 함께하는 것, 더불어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뜻이고 우리에게 주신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팔 절 내용을 보니까 함께하지 않는 것은 그것은 헛된 일이다. 아무리 일이 잘 되다 잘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을 뿐만 아니라 잘 되더라도 그것은 점점 더 어려운 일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무엇을 먹고 또 음, 요즘에 우리가 게임을 하고 또 인터넷을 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지만 여러분, 홀로 하는 것이 편합니까? 함께 같이 하는 것이 편합니까? 함께 같이 하는 것은 불편함이 있어요. 갈등이 있을 수 있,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혼자 하는 것은 너무 편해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요즘 시대에는 혼자 무엇을 하는 것에 익숙한 그런 특징들이 참 많죠. 운동을 해도 공부를 해도 놀아도 먹어도 무엇을 해도 혼자 하는 것이 익숙하고 편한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생은 인생은 편한 것을 추구하는 데에만 그 가치가 있지 않습니다. 인생은 불편함이 있더라도 대가를 지불하여 그것을 통하여 얻을 수 있는 소중한 가치들을 얻어내는 것이 인생의 참된 방향성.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피고 있는 전도서의 지혜이겠죠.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지내는 공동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생활관에서 또 식당에서 수업 교실에서 공부할 때에 여러 가지 활동을 할 때 우리가 더불어 함께 같이 하는 것은 불편할 수 있지만, 갈등이 일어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불편함의 대가를 지불하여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유익은 훨씬 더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다양하고 훨씬 더 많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존재하는 방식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우리 앞에 찬양한 내용에 있듯이 하나님이 아무 꿈도 없고 외로울 수밖에 없는, 그래서 딱히 주변에 친구도 없는 그런 우리 인생을 위하여 누구를 보내주셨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면서 그분의 이름을 뭐라고 말했다고요? 임마누엘이라고. 그 예수님을, 하나님 보내신 그분의 아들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칭해 주셨죠. 그 이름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보여주시고 그것을 드러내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 하나님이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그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 그것을 기억하는 것, 그것을 감사하고 기뻐하는 성탄을 맞이하고 있는 이 절기에 우리도 그 예수님과 함께 홀로 있는 친구들, 또 외로운 그 주변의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따스한 온정을 나눠줄 수 있는 이 십이월, 또 이번 한 주와 남은 학기와 우리 올해 남은 남아있는 시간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구약 성경 전도서의 이야기이지만 신약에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본문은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고할 때 좋은 상을 얻을 수 있도록 함께하는 것이 의미 있다고, 또 어떤 일에 있어서 넘어지면 다시 우리를 일으켜주는, 일으켜줄 수 있는 그와 같은 일을 서로 함께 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하여, 그리고 함께 누우면 따뜻하고 또 세 겹줄은 끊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 교훈하며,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 자리를 채워주고 누군가에게 그 도움을 나눠줄 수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과 실력을 아무 조건 없이 대가 없이 나눠줄 수 있는 그런 함께 할 수 있는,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살아갈 때 내가 내일부터 시작되는 기말고사를 준비하며 한 학기를 마무리하는 여러 가지 프로젝트와 과제를 진행해야 하는 가운데 나 혼자, 나 혼자의 것으로 나를 어, 나만을 위하여 생각하는 것 아니라 주변을 생각하고 또 주변에 내 마음과 내 생각을 또 내 실력을 나눠줄 수 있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같이 마음 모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을 깨우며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중한 가치, 함께하는 것, 같이 하는 것, 더불어 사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은 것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킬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함께하는 것이 의미 있다는 사실에 대해, 또 두 사람이 함께 눕는 것이 따뜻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한 사람이면 어렵겠지만 두 사람이면 능히 맞설 수 있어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는 이 전도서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하는 삶, 같이 사는 삶, 또 더불어 우리의 삶을 하나님 이루어가는 삶으로 오늘 하루도 넉넉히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모든 학생들과 동역자들과 채플의 성도분들의 삶과 그 가정과 또 오늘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또 나는 기도의 동지들의 삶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공동체로 존재하는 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공동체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뜻깊고 의미 있는지를 하나님 깨달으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 때문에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우리도 본받아서 누군가에게 우리 마음을 나눠주고 우리의 생각을 공유하며 또한 우리의 실력을 흘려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신실한 주님의 거룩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와 또 내일부터 이박 삼일간 삼 일 동안 진행되는 하나님 기말고사와 또 이 학기의 모든 마무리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는 가치를 우리 추구하며 우리가 공동체로서 이 학기를 마무리하고 한 해를 정리할 수 있는 시간, 그래서 하나님 따뜻한 이 겨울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함께하는 겨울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한마음이 되는 그런 겨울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지금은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셔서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빠가 되시는 하나님의 다함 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충만케 하시는 그 놀랍고 위대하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역사가 오늘 이 아침을 깨우며 어두움과 추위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되심과 그 사랑의 온정을 우리 가슴에 간직한 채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내기를 다짐하는, 그래서 누군가와 함께하고 누군가와 같이 하며 누군가와 더불어 살기를 다짐하는 여기 모인 사랑하는 모든 예배자들을 위해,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그 가족들을 위해, 또 우리의 민족과 열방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기도회를 마쳤습니다. 계신 곳에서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힘차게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어린 양께.